역사적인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이 주년을 맞아서 열리는 DMZ 포럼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먼저 Let's DMZ 행사와 오늘 포럼까지 이끌고 계신 peacemaker 임동원 조직위원장님께 각별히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에 DMZ 포럼을 공동 주최하고 국내외 평화 엔지오들을 한자리에 모아주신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이사장 이해찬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님도 반갑고 또 감사드립니다. 포럼을 빛내주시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님을 비롯한 모든 내외빈 여러분께도 각별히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한자리에 모이는 대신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행사를 열게 됐습니다. 무척 아쉽지만 그 대신에 시간과 거리의 장벽 때문에 직접 참여하기 어려웠을 분들도 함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측면도 있습니다. 올해 포럼의 기조는 디엠지는 평화를 원합니다 입니다. 올해는 평화운동 협력 세션도 신설했습니다. 국내외의 평화운동가들이 한반도 평화와 디엠지의 가치 그리고 당면 실천 과제들을 함께 논의합니다. 정말로 유용한 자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포럼이 평화를 바라는 이들의 통찰과 혜안을 모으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DMZ 포럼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부터 이틀간 DMZ 포럼에서 있을 여러분의 지혜와 열정, 토론과 나눔이 한반도 평화와 협력의 시간을 앞당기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공이공 DMZ 포럼의 개회를 여러분과 함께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은 물론 널리 공유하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흔들림 없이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헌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남북이 재난과 재해를 함께 이겨내는 생명 안전 공동체로서 협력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존경하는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한반도에 살고 계신 팔천만 동포 여러분, 평화를 염원하는 전 세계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진정한 권력은 무력이 아니라 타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에 있음을 일깨워 주신 조셉 나이 교수님, 비폭력 평화운동을 통해서 여성의 안전과 인류 평화를 증진시키신 리마 보이 여사님과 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어 정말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와 싸우고 있습니다. 감염병은 우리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당연하게 여겼기 때문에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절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일상이 위태로워지지 않도록 더욱 노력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평온한 일상을 되찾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노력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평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칠십 년 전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 정말로 끔찍한 전쟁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숨지고 수많은 것들이 파괴됐습니다. 이 잔인한 전쟁은 멈추었을 뿐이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폐허를 딛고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다시 한순간에 무너질 가능성이 여전히 상존합니다. 소극적이고 불안정한 평화가 아닌 적극적이고 항구적인 평화가 우리의 일상이 되도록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남북 간 교류를 통해 신뢰를 회복하고 평화를 정착시켜서 번영의 길로 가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남북 모두에게 이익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자리를 빌려 몇 가지 협력 사업을 북측에 제안드립니다. 첫째, 한반도 보건 증진을 위해 남북 간 공동 방역과 의료 협력을 제안드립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과 코로나십구에서 보는 것처럼 전염병과 감염병은 이제 국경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공동의 피해를 막고 모두의 안전을 확보하려면 남북 공동 방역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임진강과 북한강 수계관리 협력 사업입니다. 셋째, 경기도 접경 지역과 밀접하게 관련 있는 사업에 대한 남북 공동 조사 연구를 제안합니다. 넷째, 남북 공동 산림복원 사업과 농촌 종합개발 사업을 재개하도록 제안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사업에 앞서 긴급한 대북 수해복구 지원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이은 태풍으로 남측의 피해도 크지만 북측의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같은 민족으로서 동포가 어려울 때 돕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안들을 실천하려면 북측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기도는 언제 어디서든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북측의 통큰 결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국회에도 요청드립니다. 대북전단 금지법 제정, 남북 정상선언 비준 같은 현안을 조속하게 처리해서 평화협력에 대한 우리의 의지를 북측은 물론 전 세계에 신속하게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반드시 가야 할 길, 한반도 평화 시대를 함께 열기 위해서 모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It's my pleasure to address the D M Z Forum of twenty twenty today, and I'm going to speak about China-America relations and peace in Korea. And South Korea has balanced the power of its large Chinese, Japanese, and Russian neighbors, allying with a distant power, the United States, which has no territorial claims in the region. This alliance has kept the overall peace and South Korean independence, but it has had its dangerous moments. Accepts detente and takes steps to improve its relations with South Korea. To play for the long run and play the long game, we can achieve our common interest of containment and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and I hope you will have a very successful conference.
Your Excellencies, distinguished ladies and gentlemen, youth groups, women activists, one and all. It is with great joy and pleasure that I deliver this keynote at this D M Z forum titled Beyond Division to Peace and Cooperation. Excellency, distinguished ladies and gentlemen, for the Korean people to experience absolute peace and cooperation, permit me to kindly proffer the following recommendations. Engage in a Korean-only peace dialogue void of external parties. Engage in an inter-Korean cooperation through economic instead of isolation. Facilitate the reunion of divided families. My prayer is that this will happen once and for all for the people of North and South Korea. I thank you.